특별한 우산가게. 이은비. 나는 슬픔을 막아주는 특별한 우산을 파는 가게에 산다. 또르륵 또르륵 창문에 빗방울이 앉았다. 그때 딸랑딸랑 슬픔에 젖은 손님이 오는 소리가 들렸다. 우리 우산들은 하나같이 눈에 띄려고 애를 썼다. 손님은 우리 중 하나를 뽑아갔고 그렇게 내 친구들은 하나 둘씩 주인을 찾아가기 시작했다. 나는 그렇게 혼자가 되었고 버려질 줄 알았다. 그때 또 다른 손님이 오더니 드디어 나를 뽑아들었다. 나는 너무 기뻤던 나머지 슬픔에 젖은 손님을 어떻게라도 도와주고 싶어 집에 가는 길 내내 빗방울 소나타를 들려주었다. 집으로 가는 손님의 얼굴에는 점점 꽃이 피어났다. 나는 손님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 남은 시간을 수납장에서 보내며 잠에 들었다.